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휴일날 예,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서진 시스템 종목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요청을 좀 하셔서 영상 또 휴일이지만 준비를 했는데요. 자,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흘러오다가 자, 금요일 시월 이일이었죠. 윗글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칠 퍼센트가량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 시간에서 소폭 상승하면서 최종 이만 칠천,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흐름이 과연 다시 또 내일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 아무래도 에너지 저장 장치와 관련된 사업에 있어서 현재 삼 분기 최고 실적 경신에 대한 기대감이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서진 시스템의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사업 부분은요, 워낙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 매출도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실적 전망을 바탕으로 해서 저는요, 충분히 목표 주가를 현재 이만 팔천칠백 원, 뭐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으로 볼 때 이 사만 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사만 천 원 선선으로 유지를 하면서 전 매수 의견입니다. 결국에는 어찌 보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지금 매수 찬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 테슬라 반드시 급등하게 되어 있거든요. 특히나 테슬라는 여러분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있어서는요, 미국 시장 점유율이 부동의 일 위입니다. 그럼 당연히 테슬라도 서진 시스템 고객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테슬라는 전기차 프레임 공급하게 될 겁니다. 특히 서진 시스템이 베트남 공장에, 베트남에 무려 이십구만 평, 그쵸? 자, 이런 흐름 속에서 과연 주가가 더 크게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제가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지금 현재 종토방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소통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주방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 영상 끝에 어떻게 입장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도 좀 공유하시고, 그쵸? 좋은 결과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정확한 여러분들 위해서 앞으로의 매수가와 목표 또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난 여지껏 이 서진 시스템 혼자 기사만 보고 투자를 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 지표를 보고 감으로 투자하고 사시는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서진 시스템 정보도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문자로 서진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특히 이제 주가는요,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서진 시스템이요, 삼 분기 최고 실적 경신에 대한 기대감, 에너지 저장장치 사업의 성장 견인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서진 시스템 어느 정도냐? 이 삼 분기 매출액이요, 삼천오백구억이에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사백오억. 분기 사상 지금 어찌 보면 최고치를 경신할 것으로 뭐한다? 예상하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에너지 저장장치 사업 부분의 주요 성장 동력으로 뭐하고 있다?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테슬라 에너지 저장장치 판매 급증과 또 상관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결국엔 여러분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요, 분기 최고 실적 기대 이슈를 가지고 올해 이제 마무리한 시점에 있어서 에너지 저장 장치와 관련된 또 판매 급증 소식도 나와줄 거고, 그렇죠? 충분히 이제 다시 한번 국내 증시 관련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결국 여러분, 오늘의 이렇게 테슬라 소식이 결국 서진 시스템의 상승의 출발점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언제까지 털리지 않고 갖고 갈까 이 문제만 놓고 본다면 여러분들 어차피 결국 각자의 몫입니다. 잘 대응할 필요가 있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지금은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주식은요, 기대감으로 가는 거지만 정보는 뭐다? 타이밍으로 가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확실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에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은 여전히 여러분 변수도 많아요. 여전히 또 십일월 대선도 앞두고 있고, 또 이전에 또 이스라엘과 이란의 또 중동 전쟁 긴장감 속에서 여러 변수가 있는 흐름 가운데 여러분 당연히 흐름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후로요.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에 다시 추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서진 시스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서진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여러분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방법도 세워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아무리 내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다고요? 그렇죠. 이 정보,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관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요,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셔도 좀 빠르게 받아볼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또 여러분들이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이 생각나신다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남겨놓으시되, 저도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하게 지금 이후로 또 중요한 또 주주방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참여하시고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